태빈 배우님이 먼저
아, 굉장히 약간 그렇네요.
<laughs> 우리 주완 배우에게 전하는 진심의 편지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운, 주완, 선우야. 촬영 초반에 형한테 많이 의지한다고 형 믿고 촬영해보겠다고 했지만 시간 지나 생각해보니까 내가 더 많이 의지하고 힘을 얻은 것 같아. 덕분에 좋은 작품에서 좋은 사람들과 즐겁게 일한 것 같아. 고마워. 비록 넌 날 빼고 갈비를 먹으러 갔지만 나 그날 사실 그렇게 많이 삐지진 않았어. 진짜야. 다음엔 형이 갈비 사줄 테니까 같이 먹자. 촬영 준비부터 거진 2년을 지켜본 너는 참 착하고 순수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어. 촬영 때만큼 많이 만나고 이야기하진 못하지만 뒤에서 항상 응원하고 있다는 거 기억하고 앞으로도 너가 가는 길 뒤에서 응원해줄게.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다. 어색하게 식당에서 첫 만남 저녁 자리가 아직도 생생한데 시간이 진짜 빠른 것 같아. 그치? 우리가 다른 삶을 살게 되고 다른 작품을 하고 다른 친구를 만나도 23년 뜨거웠던 여름을 함께한 주완이라는 친구는 내 마음속에서 잊혀지지 않을 거야. 함께여서 행복했어. 잘 가, 차여운.
네, 이어서
태빈이 형, 내가 이렇게 글로 마음을 전하려고 하니까 뭔가 더 뭉클하다. 어떤 말을 전해야 할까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함께했던 시간들을 떠올려 봤어. 맨 처음 작품을 하게 됐을 때 명화가 누굴까라는 궁금증이 나타날 때부터 그 다음 형이랑 전화하고 편하게 만나서 수다 떠는 사이가 될 때까지 참 소중하고 특별한 순간들이 많았던 것 같아. 촬영 현장에서도 고생이 너무 많아도 그럴 때마다 형이 따뜻한 마음 덕분에 난 웃을 수 있었던 것 같아. 서로 의지하면서 잘 버틸 수 있었던 것 같고 항상 프로답게 그리고 매 순간 진심으로 대해줘서 고마워. 형 덕분에 나도 엄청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. 우리가 함께 만들어간 연지구라는 작품이 더욱 값지고 특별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.
이 여정이 끝나도 우리 사이에 쌓은 추억들은 변하지 않을 거야. 앞으로도 각자의 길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만나게 될 때 오늘의 기억들이 큰 힘이 될 거라고 믿어. 태명아, 그리고 이태빈과 함께한 모든 순간이 참 행복했어. 앞으로도 늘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바라며 언제나 응원할게. 사랑해. 안녕, 태명아.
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